안녕하세요. 마케터차입니다. 오늘은 꾸준함을 갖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의미를 담고 있는 형용사 하나를 꼽아본다면 저는 꾸준히라는 형용사를 꼽을 것 같아요. 정말 어렵잖아요. 꾸준히 책을 읽는다는 것, 꾸준히 운동을 한다는 것, 꾸준히 공부를 한다는 것, 꾸준히 콘텐츠를 만든다는 것, 꾸준히 열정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내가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는 것들은 어떻게 꾸준히 할 수 있었지? 라는 생각을요. 그리고 마침내 공통점을 알아냈어요. 꾸준함을 가질 수 있었던 가장 유력한 비결은 일단 하되 막 하진 않는다 라는 것이더라고요. 첫 단추는 일단 의자에 앉아야 했고, 일단 노트북을 켜야 했고, 일단 한글 파일을 열어야 했어요. 왜냐하면 아, 오늘 원고 잘 안 써지면 어쩌지? 글 소재가 없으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들기 전에 일단 시작해야 됐기 때문이죠. 이렇게 일단 시작한 우리는 어, 생각보다 글이 잘 써지네? 어, 생각했던 것보다 집중이 잘 되네? 라고 느끼면서 안도감과 뿌듯함까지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드는 생각이 뭔 줄 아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잘 쓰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요. 이런 생각과 열정을 느끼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막 하지 않는 단계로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맞습니다. 일단 하는 것은 직접 해야 했고 막 하지 않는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었어요. 즉, 정말 역설적이게도 일단 하는 것이 가장 많은 에너지가 드는 영역이었고 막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적은 에너지가 드는 영역이었어요. 생각해보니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원고를 쓰잖아요. 이 원고를 쓰기 위해 가장 많은 에너지가 들어갔던 시간은 바로 한글 파일을 열 때였어요. 그런데 막상 이 원고를 써보니까 시작하기 전에 느꼈던 두려움과 위기가 상대적으로 커서 그런지 어, 수월하게 잘 써지네. 어, 하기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꾸준히 하고 싶다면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거죠. 공부를 해야 한다면 일단 책상에 앉아볼까? 운동을 해야 한다면 일단 운동복을 입어볼까? 원고를 써야 한다면 일단 노트북을 켜볼까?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려면 일단 계정을 만들어볼까? 라는 질문을요. 꾸준함은 정말 멀리서 보면 와, 어떻게 저걸 꾸준히 하실까? 라는 어떤 미지의 영역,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한 발자국 가보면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어, 생각보다 괜찮네? 어, 생각보다 성취감이 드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꾸준함을 생활화하고 습관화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씩 변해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두면 좋은 것은 꾸준함은 미지의 영역이나 신의 영역이 아니고 우리가 조금만 다가가도 쉽게 경험할 수 있고 쉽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영역이라는 생각의 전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무엇을 한번 시작해볼까 라는 생각을 한 다음 일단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일단 시작된 그 행동을 하면 할수록 어, 더 잘하고 싶은데, 더 실력을 키우고 싶은데, 더 멋지게 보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막 하지 않는 단계로 아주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예요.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또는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 우리는 일단 무엇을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 생각해 보시면 꾸준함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